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니그니 상근입니다. 오늘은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여기 한국 관광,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관광 백선 2000 작년하고 올해 그기네. 그리고 티켓은 인터넷으로 예매해 놓고 2시간 뒤에 되니까 오늘 사람들은 미리 예매를 하고 조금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해. 그리고 티켓을 인터넷으로 산다고 바로 되는 게 아니고 인터넷 하고 2시간 뒤니까 조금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티켓팅을 하면은 된다. 오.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온라인 이용권 여기나 티켓팅 이쪽으로. 할인 티켓은 매포스에서 구매하세요. <laughs> 8회차 5시까지 운영이네. 케이블카 탑승자 열려라 참깨. 탑승이는
열려?
눌러. 반려견과 탑승이 가능한 엘리베이터입니다.
1차.
이렇게.
몇 분이신가요?
7명이요.
한꺼번에 다 타시나요? 네, 여기서 잠깐 기다리실게요.
이거 8인용.
네, 8인승입니다. 만약에 올라가실 때 좀 좁으셨다 싶으시면 내려오실 땐 직원분한테 말씀하셔서 나눠서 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 좁을 수도 있나? 나눌까?
네, 일단 들어오실게요.
응?
들어가시겠습니다.
아니로 들어갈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기념사진 찍고 올라가실게요. 동그랗게 모여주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내려오셔서 사진 보시면 되시고요. 문 자동으로 닫힙니다. 노란 선 주의해주세요.
야, 너 일로 와. 두개가 맞아야지. 여기, 여기.
이쪽으로 너무 치우치는 것 같아.
어이, 새똥.
새똥, 새똥.
또 잊어버리면 안 돼.
넌 웃을 때가 가장 예쁘다. 잘 안 비네.
여기 근처에 있지 않아?
아, 이거 스노보드 대회하는 데구나. 밑에가.
오, 생각보다 빠른데.
진짜 원래 시작할 때 빠르지.
유리잔이었으면. 아, 유리잔이었으면 무서울 뻔.
내보낼 때가. 우엉이 이거 못한다.
우리 캠핑하던 데 어디지?
이게 뭐야, 밑에?
우엉이 타는 얼음들.
스노보드 하는 것 같은데.
여기요?
점프대.
밑에?
응.
아, 스키할 때 하는 점프대.
어, 어.
스키 점프대.
딱 그
바닥이 왜 시꺼매? 뭐가 많어?
서연아, 안 무서워?
아, 이거 밑에?
네.
응.
얼음이잖아.
우와.
얼음. 얼음이 이렇게 보인다고?
지금 얼었잖아.
얼면 이렇게 보여?
이모네 삼촌은 이거 못 타.
이 지금 얼은 거잖아.
무서워서.
어, 얼은 거, 얼은 거.
얼면 이렇게 보이는구나.
아, 뭔가 징겹다.
그지?
케이블카에서 7분 거리 산속에 닭달리.
아니, 하얼빈은 여기 엄청 얼잖아.
아, 저가 빠지구나.
근데 이제 도시를 꾸미려면은 그 얼음을 잘라다가 이제 도시에 막 이렇게. <laughs>
안 깨졌으면 됐어?
여는 안 얼었네. 근데 왜 다 하이서 여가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안 얼겠지?
뜨뜻하네. 캠핑장 나오겠다.
응, 이제 나온다.
차 넘어가.
뭐 어차피 28만 밖에 안 된다며. 5천만 넣어도. 그렇게 해서 한번 해줘봐.
한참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네. 아, 일자가 아니라, 그지?
저기가 우리 숙소.
오, 나왔다, 나왔다.
응.
캠핑장.
어디?
여기 이쪽에.
오.
이쪽에 있어. 좀 있으면 보일 거야.
저 있네.
이렇게 보니까 좀 많이 본 것 같아.
안 이쁘다고?
저쪽 정면 쪽에서 봐야 돼. 뒷등 보이지?
잘 보이네. 아주 잘.
아, 두 집 들어왔네 이제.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보인다.
차 두 대.
아까 나갈 때부터 두 집 들어와 있었는데?
아, 저 위에네. 저 보이네, 스카이워크.
그러네.
왜?
꽤 걸어야 되네. 셋이 있어?
언니도 머리 잘 안 감아가지고 각질이 엄청 많다. 감고 잘 안 말려서.
아, 바싹
맨날 말리고 왔네.
여기를 잘 안 말리면 각질이 많대.
두피를. 내 두피도 많이 상했어 지금. 그때 두피 케어 갔는데 보니까 한 모공 그거당 한 세 가닥씩은 나와야 된대, 한 자리에. 근데 하나 있고 뭐.
나이 먹어서 그래.
그리고 거기다 이제 모발도 얇아지는 거야.
노인들 나이 먹어서 그래.
탈모도 약간 탈모증 증세도 있는 거래.
우리 나이 먹어서.
그래서 두피 케어용 샴푸를 쓰는 게 좋다고.
그것도 샴푸를 돌아가면서 써야 돼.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맞아.
또 이걸 구멍을 막아버리니까 이게.
그러니까 탈모된다고.
목은 이 두피용도 써야 되고.
응. 근데 나한테 나도 두피 케어하려고 하니까 그냥 머리 감고 잘 말리기만 해도 괜찮다고 다 그러더라.
근데 아니 나는 심각하진 않더라고. 응. 아니 이게 심각하진 않은데.
뭘 쓰든. 근데 나는 잘 안 말리거든. 드라이기 잘 안 쓰니까.
아.
그러니까 각질이 엄청 많은 거야.
마이 얼.
오, 뭐 멋있네 뒤도. 이따 내려갈 때 난 반대쪽에 앉아야지.
이거 나 근데 응? 원래부터 갈색이야.
중국만큼이나 뭐 끝내주네.
근데 여기도 무색이었거든?
그거 안에서 빠진 거지.
저거를 다 걸어 올라가야지만 계단 아니야? 이걸 가야지만 스카이워크를 갈 수 있네.
아, 엄마 기다렸다 가야겠다.
어, 다행이야. 계단이 다
와, 저기 올라갈 수 계단이 아니라서 <laughs> 다 이렇게 돼 있어서 오르고 내리기는 편하다. 계단은 무릎에 무릎이 많이 갈 텐데. 이렇게 다 왔다. 스카이워크. 밑에가 근데 유리가 있네. <laughs>
한 바퀴 도는 거야.
춘천.
춘천. 춘천.
소연이 무서워? 와, 소연이 안 무서워?
오빠 무섭대.
<laughs> 오.
아빠 비켜.
<laughs>
겁쟁이래요. 겁쟁이래요.
아, 한 5분?
내가 1등이야.
5분 정도 걸어 올라온 것 같다. 케이블카 내려서.
응, 아니야.
이렇다. 날씨가 조금 흐려서 아쉽긴 하지만
1등, 내가 1등. 바닥 투명이야.
날씨 조금만 딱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아무튼 자, 내려가야지.
난 누우는 거 싫어, 더러워서.
아니, 이쪽 와서 누워야지. 왜 거기서 누워?
그래.
거서야, 거서 눕노.
이쪽으로 누워야 돼.
이쪽으로 누워 그냥.
다리를 저쪽에 놓고 이렇게 누워.
그렇게 그냥.
내려갑시다. 저게, 아, 살짝 붕어 모양 같기도 하구나. 붕어섬. 아빠가 뛰지 말라고 했어. 거의 뛰지 마. 삼악산 스카이워크 전망대 요렇게 왔다 갑니다. 이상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날씨가 조금 흐린 게 아쉽네. 내려갑시다.
내려가는 게 난 더 무서워.
무섭다고?
그치. 옛날에 영어에 막 별 밖에 안 됐었는데.
중국어 이제는
사는 사람도 많고. 진짜 빨리 내려가.
무서워.
흔들어줘?
응?
흔들어?
힘들지 말라고 했어요.
니 좀 옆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너무 바짝 붙었네.
이리 와.
너 저 이모 바짝 붙었네. 줄기가 수영하러 가.
딱 여기 이렇게 딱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어?
이렇게 딱 저기 배경이랑 뒤에랑 해서.
이제 오히려 잘 보일 것 같아. 순간에 멈춰요.
응.
아, 아까 그 다음 차였네. 그 다음 차가 이거였는데.
그다음 차.